이천이십이 년 성북혁신교육지구 민학관 워크숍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성북구청 교육지원과 교육지원팀장 강미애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방금 소개받은 김미희입니다. 네, 이렇게 민과 관, 학과 관이 같이 모여서 서로서로 교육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어, 자리임을 말씀드립니다. 네, 그러면 어, 이게 사업들이 진행되는 데 있어서 어, 어떤 사업들이 어, 장만되어 있고 그 장만된 것들이 어떻게 진행될까라는 그런 궁금증에 본인이 속한 곳뿐만 아니라 다른 영역에서도 진행되는 것들을 좀 아시고 같이 서로 어, 관계하고 그다음에 서로서로 어, 이어가면서 이게 또한 조금 더 풍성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다른 사업자는 어떤 것을 할까 이런 것까지도 통합적으로 보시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사업은 마을과 함께하는 학교교육 교육과정 운영과 그다음에 배움과 쉼, 놀이를 위한 마을 활동 지원, 그리고는 민학관 거버넌스 운영 활성화, 그리고 아동 청소년 자치활동을 지원하는 자치활동 지원, 요렇게 네 개 영역으로 나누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그 첫 번째로, 그리고 또 요 사업에 대한 안내 자료는 각각의 사업을 진행하기 위한 추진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추진단장님들께서 각각의 사업들에 대한 정리를 해주셔서 한꺼번에 제가 발표를 하게 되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혹시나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때에는 어, 각각의 그 추진단장님이 또 조금 더 세세한 설명이 가능할 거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통합적인 설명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예, 꿈틀꿈틀 프로젝트에는 잠깐만요. 이거 좀 내려놓고요. 네, 꿈틀꿈틀 프로젝트의 사업 대상은 이렇습니다. 그다음에 초등과 중등과 고등 이렇게 나뉘어져 있죠. 그리고 세세하게는 또 어떤 부분으로 참여할 수 있을지에 대한 면을 청소년 미래가 보이는 라디오, 동아리 운영, 그 부분이 일 인 미디어 및 콘텐츠 제작 교육까지도 함께하는 어, 부분이라는 거 어, 말씀드립니다. 그다음에 마을 강사 학교 연계 프로그램 지원 부분에 있어서는 아까 제 옆자리에도 마을 강사 활동이에요. 그래서 어느 추진단에서 오셨어요? 그랬더니 아, 저는 마을 강사입니다. 이제 이런 분을 또 뵐 수가 있었습니다. 마을 강사 학교 연계 프로그램 지원 사업이란, 그래서 마을 강사가 학교 연계 프로그램으로 어떤 지원을 하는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마을이 나서서 함께 교육을, 어, 하-, 교육이 학교의 전유물이 아니라는 그런 부분에 함께 서로 조금 더 좋은, 어, 교육적인 차원으로 이어갈 수 있도록 하는데 마음을 나서보자 해서 민학관이 함께 나서진 혁신교육지구 사업이기에 마을 강사라는 자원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좀 주목하셔서 살펴보실 필요가 있겠다는 부분에 설명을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을에서 활동하는 우수한 마을 강사를 모집하고 선발해서 학교로 연계를 합니다. 그리고 연계된 마을 강사는 학교에서 수업을 진행하고 구청은 학교로 예산을 지원합니다. 대체로 이 부분 예산을 지원하고 수업을 진행하고 이런 부분이 역할이 따로인 듯하게 보이지만은 이 부분의 교육에 모두가 한마음으로 참여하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그래서 지원 대상은 초, 중, 고의 특수학교까지 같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있습니다. 그리고 참여 대상은 아동 청소년 대상의 우수 교육 프로그램 수행 경험이 있는 성북 주민 또는 성북 내 교육활동 유경험자. 그리고 사업 내용으로는 이렇습니다. 학교에서 마을강사 인력 풀을 제공하, 학교에 제공을 하고 그 부분의 정규 교과 수업 외에 학교가 원하는 마을강사 프로그램을 선택해서, 선택해서 진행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부분입니다. 치열하게 그 묶음집 속에 들어가는 그 프로그램 부분도 들어가기 위해서도 굉장한 그 과정을 통해서 선별되어지고 그 부분이 또 묶여져서 안내되어지고 안내되어진 걸 통해서 우리, 어, 학교 내에 있는 친구들에게 꼭 필요한 부분들을 선택을 해서 신청을 하게 되는 과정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림으로 지금 설명을 또 이렇게 해주셨네요. 이렇게. 네. 그래서 모두가 어느 한 곳에 어, 틈새가 있지 않은 촘촘하게 서로의 부분으로 아이들에게 충분히 어떤 부분이 진행, 지원돼야 될지 하나의 눈으로서가 아닌 각각의 있는 위치에서 촘촘하게 고민하고 챙겨봐주는 마을 교육이라는 점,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마을 강사 학교 연계 프로그램 지원으로는 이렇습니다. 작년에 조금 이제 보조 장면이 보이시죠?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역량 강화 교육도 하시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따른 우리가 뭔가 기능적인 부분으로서의 어, 접근으로서만 아니라 또 거기에 따른 삶에 대한 부분을 보여주는 그런 교육적 역할로서 어, 교수법이나 생태 감수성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더 주목하면서 함께 어, 역량 강화를 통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이 다가 아닌 또 계속해서 연구하고 준비하면서 진행되는 프로그램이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생태전환 교육의 입처, 요새 생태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곳곳에서 고민을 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생태전환 교육으로 이렇게 네, 민학관 공동의 전망찾기 활동입니다. 이 부분은 우리 혁신교육지구 사업 내에 있어서 해년을 거듭하면서 필요하겠다라는 부분으로 같이 뜻을 모아서 만들어진 교육, 어, 부분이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생태전환 교육에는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교육과 연수와 또 직접적인 만남이 이루어지겠죠. 이렇게 진행되고 있다는 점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예술과 어울림의 문화예술 생태환경교육지원인데요. 예술과 어울림은 우리 성북구의 혁신교육지구 사업에서 처음부터 중심을 삼고 우리 아이들에게 이런 부분의 경험과 그 경험을 전문성의 전문적인 경험들이 녹여낸 마을 교육으로서 이루어지면 좋겠다 하고 연계해오고 있던 사업입니다. 그래서 예술과 어울림의 생태환경교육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동네 보물찾기. 그러니까 우리 동네에 있는 부분들을 교과서 안에 있는 부분으로서의 그냥 문서로서의 고-, 공부가 아닌 밖에서의 실질적인 부분으로 눈으로 보고 걸음으로써 확인하는, 그러면서, 어, 자신, 자신이 살고 있는 그 부분이 삶이 교과서 속에 들어와져 있다는 점 재삼 확인하는 혁신교육의 그런 이념이나 가치를 충분히 담고 있는 사업이기도 합니다. 네, 두 번째로 배움과 쉼 놀이를 위한 마을활동 지원 영역입니다. 동교동락과 틈새돌봄, 마을교육 활동 부분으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곳은 특히나 민학관 거버넌스에 대한 부분을 강조되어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바-, 부분으로 실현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고민 속에 이루어지고 있는 사업 영역이라는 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교동락의 목적으로는 이렇습니다. 네, 세 번째 영역으로 민학관 거버넌스 운영 활성화입니다. 이 부분은 따로 이렇게 삼으로 떨어뜨려져 있기는 하지만 모든 사업의 기본으로 작용되어야 된다라는 측면으로 마음을 쓰고 함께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는 영역이기도 합니다. 민학관 거버넌스입니다. 서로 협력해서 서로 서로 있는 자리에서 혹시라도 보이지 않는 그런 사각적인 부분이 있다면 서로가 있는 자리에서 보이는 만큼씩 내어놓고 함께 만들어가는, 그리고 아동 청소년을 중심에 놓고 그 부분을 기획하고 실행해 나가자고 하는 그런 혁신교육의 중심, 어, 생각을 담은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업들을 그냥, 어, 듬성듬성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세세한 거는 함께 고민하는 그런 혁신교육지구 사업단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단장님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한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앞에 보이는 사진은 저입니다. 네, 제 발바닥이고요. 어, 맨발로 한 일 년 동안 둘레길을 걸었었거든요. 한 육 년 전에 어, 제가 심장에 문제가 있어서 어, 약간 병원 신세를 좀 졌다가 일 년 동안 회복하면서 둘레길을 계속 걸었었어요. 일 년 동안 계속 맨발로. 어, 그랬더니 몸 굉장히 좋아지더라고요. 자연스럽게. 그러면서 그때 어, 제 주변에 있는 아, 이게, 이게 무슨 나무지? 이게 무슨 풀이지? 이러면서 도감을 찾고 공부를 하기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어, 그 과정이 한, 어, 지금 한 육 년 정도 지나오면서 어, 그때 생겼던 감수성이 생태전환 교육이라고 하는 고민을 하게 한 게 아닌가 이렇게 되돌아보면서 첫 사진을 저렇게 좀 잡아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요즘 어떠세요? 뭐 생태전환 이런 느낌, 뭐 감수성 이런 게 일상생활에서 좀 느껴지시나요? 어, 저희 반보다. <laughs> 어, 제가 정릉초등학교에 육 학년 담임을 하고 있는데, 네, 저희 반이 한 스물셋 정도 되거든요. 근데 오늘 애들한테 엄청 짜증을 내고 왔어요. 막 이것 때문에 막 신경이 곤두서 있는데 말을 안 듣고. <laughs> 네. 음, 개발적으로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 성북구 전체 인구가 약 사십사만 명 정도 됩니다. 그 중에 학생이 몇 명 정도인지 봐주시면, 여기 보시면 초등학교가 한 이만 명, 중학교가 구천 명, 고등학교가 약 한 팔천칠백 명 이렇게 해서 한 사만 명 정도의 학생이 저희한테 있고요. 그리고 대학교는 저희 더 많습니다. 육만 팔천 명 정도가 있습니다. 굉장히 많죠. 성북구가 전국에서 가장 많은 대학을 가지고 있는 구잖아요. 어. 그래서 혁신교육지구 사업의 대학과의 연계 사업들이 고민스러운 한 축이기도 합니다. 선생님들은 대략 초중고 이렇게 합하면 약 한 삼천 명 정도 되죠. 유치원까지 하면 한 삼천칠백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저희 성북 혁신교육지구 사업의 기본 원칙이라고 이천십사 년부터 혁신교육지구 사업을 진행을 해왔었는데 본격적으로 시작한 건 십육 년도부터입니다. 그러고 보면 지금 한 칠 년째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 세 가지 큰 원칙 아래서 사업들이 계획되고 추진되어 왔었어요. 그래서 매년 워크숍마다 이 원칙을 한번 확인하는 시간을 가져왔었습니다. 한번 큰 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봐 주시겠습니까? 일 하면 이렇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자, 일.
어른들이 먼저 협찬한다.
네, 그렇습니다. 이게 가장 큰 원칙이었습니다. 네. 이.
학생의 보호로 설계한다.
네네. 그리고 삼은?
학교가 원하는 사업 중에서 마을, 구청, 교육청이 다가갈 수 있으면 최대한 지원한다.
어, 네. <laughs> 어, 학교가 원하는 사업을 가장 먼저 혁신교육지구가 받아안고 추진한다라고 하는 원칙을 세웠었는데요. 어, 저희한테 학교가 뭘 요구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이런 과정들이 저는 조금 부족했던 것 같아요. 저희가 학교한테 물었어야 되는데 도대체 뭐가 필요해요? 뭘 도와드릴까요? 이런 물음의 과정들이 있었어야 되는데 그게 어느 순간 좀 점점 사라져 왔었고 그 사라짐이 저희만의 사업으로 이렇게 축소되고 혹은 이렇게 고립되고 고착화되는 어, 그런 과정들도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이제 교원협의체를 부활시키면서 활성화시키면서 학교가 혁신교육지구에 무엇을 바랄 건지를 이야기하고 주제를 찾아내고 그게 공동의 뭔가가 발견되면 혁신교육지구가 어, 일 년에 약 십오억 정도 예산을 쓰고 있거든요. 그 예산으로 지원할 수 있는 건 지원하고 이렇게 선순환 구조를 새롭게 만들자라고 하는 걸 고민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고민들을 작년에 여덟 차례 티에프 논의를 거쳐서 진행을 해왔었어요. 그래서 사업이 너무 많고 그 사업이 계속 중첩되는 사업도 있고 혹은 사업은 좋은데 예산이 없고 이런 것까지를 전부 다 검토해서 저희가 한 이 과정들을 거쳐왔고요. 작년 시월경에 우리마을 대토론회라고 하는 큰 토론회에서 새롭게 목표와 방향을 설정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만들어진 게 아까 김미 단장님께서 제안해 주셨던 사업들로 구체화된 겁니다. 보시면 기존의 목표는 검정색이고요. 그리고 새롭게 저희가 추가 목표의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데요. 어, 첫 번째랑 네 번째는 똑같습니다. 근데 두 번째와 세 번째가 추가된 내용. 두 번째를 보시면 활발한 참여와 동기부여를 통해라고 하는 목표가 추가되었습니다. 어, 저희 이천이십이 년 팜플렛에서는 반영이 안 되어 있는데요. 이십삼 년 팜플렛에서는 반영이 되겠죠. 어, 저 문제, 저, 저 한 문장 때문에 저희가 생각대로라고 하는 프로젝트에 약 일억 원 가까이 사업들을 배치할 수 있었거든요. 청소년들이 더 많이 참여하고 더 많이 동기부여 받을 수 있는 사업들로 각각의 사업들을 다시 재고민해보자. 그런 취지였습니다. 아마 추진단이나 협의체별로 이런 기소 아래의 사업들을 고민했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혹시 부족했다면 내년도에는 크게 반영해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의제를 봐주시겠습니까? 세 번째 목표는 새롭게 생긴 목표입니다. 육 년 전, 칠 년 전에는 고민하지 않았던 부분인데요. 이거를 목표의 수준으로 올렸습니다. 같이 한번 자료집 이십사 쪽 세 번째 부분을 좀 누군가 큰 소리로 좀 읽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는데요. 제가 마이크와 가장 가까운 이모든에서 한 분을 좀 부탁을 드릴게요. 그래야 되겠죠? 이러면 저희 반 아이들은 정말 좋아하는데.
삼 번, 세 번째요.
네.
긴박한 환경위기 속에 놓여있는 아동 청소년이 지속 가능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이천삼십 년까지 유엔 및 국가 지속 가능 발전 목표 달성에 필요한 교육활동 지원, 영어 생략.
네. 감사합니다. 어, 요 목표를 구체화한 게 생태전환교육 추진단으로 새롭게 만들어진 추진단이 생긴 겁니다. 그리고 저희 혁신교육지구 사업의 모든 영역들에 걸쳐서 생태전환교육이라고 하는 가치를 좀 염두에 두고 사업을 배치하자라고 하는 어, 기조를 만든 거죠. 모르겠습니다. 저희는 생태전환 추진단에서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시작해서 이천삼십 년까지 성북구 혁신교육지구 구성원이라면 누구나 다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한번 십 년 정도 투자해보자. 어, 이 위기감 속에서 그러면 뭔가 의미 있는 결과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이런 제안을 드려봅니다. 그래서 올해 사업 방향이 저렇게 네 가지로 정리될 수 있었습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 혁신교육지구 사업이 한 오 년 정도 진행되다 보니, 오, 육 년 정도 진행되다 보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초창기에 만들어졌던 정말 치열한 논의 속에서 만들어졌던 사업들이 쭉 진행되고 안정화됐어요. 그런데 그 사업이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새로운 사업, 새로운 의제에 대한 고민들이 있기는 한데 그게 사업으로 구체화되는 자리가 부족했던 거죠. 그래서 올해 네 개의 협의체를 강화해야 한다. 청소년 청소년대로, 학부모는 학부모대로, 교원은 교원대로, 마을은 마을대로 최대한 어떤 의제들이 있는지 확인하고 모여서 수다를 떨고 공동의 뭔가가 만들어지면 그걸 정책적으로 제안하는 이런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공감대가 작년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어렵게 이제 교원협의체도 더 강화하기로 했었고 학부모협의체도 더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이 협의체가 어, 얼마만큼 많은 성과를 가지고 이제 마을대 토론회로 그 정책적 제안들이 구체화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올해 어렵더라면 내년에 또 이런 좀 각오를 가지고 혁신교육지구를 발전시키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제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머릿속에 그려지시나요? 어떤 방향으로 저희 혁신교육지구 사업이 가려고 하는지? 네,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뵙죠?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마 우리 성북구가 교육혁신지구로 이렇게 지정된 이래 가장 큰 급속도로 성장한 데가 우리 서울 전체에서 우리 성북구다. 제일 앞서가고 많은 것을 우리가 생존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어, 또 특히 매번 우리 워크숍 때 우리가 토론회 때 보면은 아마 다른 데보다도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우리 성북구가 특히 교육과 관련해서는. 그래서 이런 힘들이 우리 성북구에서 정말 지난 사 년 전에 우리, 아, 사 년, 팔 년 전인가 우리 성북구가, 어, 유니세프 지정 아동 친화적 도시로 전국 최초로 한번 지정이 돼서 인증을 받았거든요. 근데 얼마 전에 이 차 상위 이 단계로 저희가 또 전국 최초로 이 단계 재인증을 지금 또 받았어요. 그만큼 주변에 우리 교육 환경 개선에 절대적으로 기여했던 부분들이 우리와 같은 이런 공동체가 아닌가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맨 처음에 교육혁신지구로 우리가 이제 지정되고 아까 말씀드리는, 어, 아동 친화도로 지정된, 제가 좀 이 자리에서 좀 말씀드리기가 조금 멋쩍긴 한데 최초로 우리 공동대표를 만들어주시고 이런 교육 환경을 만들어주신 그 당사자가 또 오늘 오셨어요. 우리 김영배 국회의원이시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오늘 마침 다른 지역 이렇게 순회하시면서 지역 주민들하고 좀 이렇게 어, 간담회를 하시길래 오늘 우리 성북교육혁신지구 오늘 공동 워크숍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아, 거기는 내가 관심이 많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오늘 그 지역 이렇게 같이 오셨어요. 정말 잘했죠? 네. 여러분들 지금처럼 오늘 보니까 우리 공동대표 송민기 우리 대표님이나 우리 교육장님 같이 오셨는데, 그래요. 저희가 우리 성북이 우리 서울의 이십오 개 자치구에서 가장 지금처럼 선제적으로 먼저 아이들이 정말 자라기 좋고 건강하게 씩씩하게 뛰어놀기 좋은 그런 마을로 거듭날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특별히 오늘 참석해 주신 우리 김영배 국회의원님, 또 우리 송민기 대표님, 우리 교육장님, 저희 공동대표께서 수시로 저희가 이렇게 소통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또 활동에 전혀 뭐 이렇게 좀 지장이 없도록 노력 많이 하겠다 이렇게 약속을 드릴게요. 어, 코로나 때문에 조금 좀 심각합니다. 어, 지, 지난주에 보니까 일주일에 우리가 삼사백 명 이렇게 확진 발생을 했는데 지난주에 보니까 천삼백 명이 발생을 했어요. 굉장히 상당히 좀 위험 단계에 와 있어요. 그러니까 각기, 어, 가정에 돌아가시면은 내 가족, 이웃 주변에 특별히 코로나 좀 확산에 조금 바이러스에 좀 주의 좀 해주십사는 부탁을 드리고, 끝으로 진짜 중요한 거 이번에 재선시켜주셔서 고맙다는 인사 꼭 드립니다. 더 열심히 할게요. 고맙습니다.
오래간만에 뵙죠? 예, 그 자주 뵈야 되는데 코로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이유로 예, 뵙질 못했습니다. 어, 이렇게 평생학습관 여기 어, 오면서 아, 감회가 새롭다 이런 생각을 어, 했습니다.
사람이 역시 뭐니 뭐니 해도 모여야 어, 마음도 편해지고 또 사람의 감정을 느끼게 되고 이게 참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코로나 있으면서 우리 아이들이 학교를 못 가고 이렇게 있으면서 우울감이나 이런 게 전 다른 거보다는 교육이 어 뭐 다, 다 좋은데 어릴 때부터 이 교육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요, 이번에 느낀 건데 이 사람의 따뜻함과 이 사람의 가치라 그러나? 그러니까 같이 있으면서 이렇게 혼자 있을 때하고 같이 이렇게 있을 때 그 느낌이라는 것 자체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사람이 사람 노릇을 할, 하기에 가장 중요한 게 저는 뭐 다른 것보다는 이렇게 모임하고 대화하고 다른 사람하고 이렇게 눈 쳐다보고 막 이렇게 감정을 교류하는 거 그런 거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 저도 그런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가 참 좋은 것 같고 특히 이제 이 혁신교육 이런 거 하는 거는 혼자 되는 건 아니라서 여기 계신 분들의 지혜나 또 지혜뿐만 아니라 사실 힘과 용기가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용기를 내서 뭐라도 하는, 그래서 조금씩이라도 하고 함께 뭘 조금, 조그만 거 달성하고 서로 칭찬해주고 기뻐하고 또 그걸 기뻐해줄 수 있는 옆에 있는 사람이 있고 박수 쳐줄 줄 아는 사람이 있는 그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 이승모 청장님 말씀하셨는데 굉장히 사실 이번 선거가 저희들 입장에서도 어려웠습니다. 근데 어, 아마 여기 계신 분들 포함해서 그동안에 많은 성과가 있었기 때문에 어, 이제 이번에 재선되신 것 같거든요. 청장님한테 어, 축하한다고 박수 한번 좀. 예. 아, 서로 같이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그 뭐니 뭐니 해도 저는 어, 딴 것 뭐, 뭐 보다도 국회 가보니까 더 그렇더라고요. 예, 애정이 중요하다. 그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서로 애정을 가지고 어, 좀 이렇게 서로 대화하고 안 되는 건 또 계속 노력하고 그 과정에서 우리가 조금씩 성장해 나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게 됩니다. 하여튼 뭐 너무 반갑고요. 오래간만에 말이 좀 뭐 길었습니다. 앞으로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름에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인사말이 계속 이어져서 <laughs> 실제적으로 여러분들 토의도 하고 발전 방안 많이 논의하셔야 되는데, 예, 성북강북교육청 교육지원청 어, 교육장 최규희입니다. 오늘 이렇게 많이 모이실 줄을 저도 와서 보니까 아, 굉장히 열기가 느껴집니다. 우리 성북, 성북의 혁신교육지구 어, 운영위원회 송민기 대표님, 그리고 또 실무협의회 또 어, 예, 예, 정미숙 대표님, 예, 그리고 또 우리 추진단 분들, 또 주제별 협의체 또 분들, 마을 강사님도 오늘 참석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정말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성북 혁신지구 사업에 지속적으로 힘을 실어주시는 이승로 구청장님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또 오늘 국회의원님이 또 이렇게 와주시고 제가 더 깜짝 놀랐습니다. 네, 이렇게 여기 써 있는 것처럼 혁신교육마을 성북이 좀 더 더 발전할 거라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예, 오늘 여기에서 서로 네트워크로 서로 교류하시고 또 우리 성북에 있는 아동 청소년들이 삶이 정말 주체적으로 성장할 수 있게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그러한 마을 혁신지구 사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아이들이 좀 더 행복하게 성장하는 그런 일에 우리 모두가 같이 힘을 합해서 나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혼자 가려면, 혼자 가면은 빨리 갈 수는 있지만 멀리 가려면 여럿이 함께 가야 한다고 하죠. 우리가 같이 함께 우리 마을 교육과정에 대해서 서로 좋은 의견을 서로 보태어서 사업을 만들고 적극적으로 추진해서 더 확실하게 빛나는 성북 혁신교육지구 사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합니다. 오늘 이렇게 구청장님, 어, 전직 구청장이자 국회의원님, 교육장님 이렇게 모시고 아, 이렇게 한자리에 모이니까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어, 저희가 아까 혁신교육지구 원칙 얘기할 때 어, 어른이 혁신되자, 그 다음에 어, 학생들이 중, 주인공이 되자, 이런 원칙을 바로 이 자리에서 세웠습니다. 이천십오 년입니다. 꽤 많이 지났네요. 예. 구청장님 아마, 아니, 의원님 기억하실 것 같습니다. 예. 어, 정말 코로나십구 때문에 우리가 새로운 삶을 또 살고 있잖아요. 그런데 갑자기 아까 김한민 단장님께서도 제안해 주셨지만 생태 전환을 해야 되는, 우리가 지구 살리기를 해야 되는 큰 과제를 떠안게 됐잖아요. 이게 최근 삼백 년 만에 지구가 망할 위기에 처했다고 하거든요. 삼백 년 동안 그렇게 망가뜨린 지구를 우리가 어떻게 살려내냐고요. 근데 옛 우리 속담에 천리길부터 한 걸음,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아, 제가 좀 헷갈립니다. 그런 얘기가 있듯이 우리가 뚜벅뚜벅 걷다 보면 지구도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근데 지구를 살리려면 우리가 건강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일상적으로는 좀 행복해야 되잖아요. 아까 잠깐 기다리면서 느낀 게 굉장히 힘든 것 같은데 다들 즐거워하시고 유쾌하시고 반가워하시더라고요. 이, 이게 소확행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건강하게, 평소에는 행복하게 그런 마음으로 어, 우리 성북혁신교육지구를 좀 이끌어가면 지구를 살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교육협력복지과에서 어, 성북 혁신교육지구를 담당하고 있는 장학사 정재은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많이 모인 모습을 보니까 막 가슴이 뜨거워지는 느낌이 듭니다. 내일 모레 교원협의체도 이 자리에서 할 텐데 이 모습을 그대로 보여드리고 <laughs> 싶어요. 우리 선생님들께도. 네, 오늘 이렇게 민학관 거버넌스가 함께 모인 자리, 어, 참여하게 된 것도 기쁘고 이 자리 자체를 가장 먼저 축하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오늘 토론회란 무엇인지 공문으로 받아본 내용을 확인하겠습니다. 네, 뜻을 읽어보면 학생, 학부모, 교사, 지역 주민 등이 참여한 자치구별 혁신교육지구 토론회를 통해 서울형 혁신교육지구 정책에 민관학의 목소리를 담아내고 자치구별 특색을 반영한 사업 운영으로 시민의 정책 공감대 형성에 기여하고자 함 이라고 되게 길게 써있지요. 네, 이거 확인하셨으면. 그런데 우리가 이거 작년에 시작을 했는데 그동안 그럼 이런 일을 하지 않았느냐? 그렇지 않았습니다. 물론 그 이전부터 이렇게 계속 해왔다는 거 다 기억하고 계실 거예요. 이천십오 년에 시작해서 그냥 어떤 한, 한 주체가 끌고 가는 그런 혁신교육지구의 모습은 아니었던 거 다 기억하실 겁니다. 그런데, 어, 작년부터 공식적으로 우리 모두의 목소리를 반영해서 자치구의 특색 사업을 운영할 수 있는 틀이 갖춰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에 작년에 저희가 어떻게 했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작년에는 아직 코로나 거리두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아까 그런 그 김한민 단장님이 보여주셨던 화면에 있었는데 티에프 회의를 여러 차례 걸쳐서 준비를 단단히 하고 시월 이십이일에 줌과 유튜브 그 실시간 송출을 통해서 많은 분들을 만나는 시간을 가진 걸로 기억합니다.
여기에 이제 우리가 대학생까지 같이 포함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여기에서 우리가 이 오- 오늘은 어떻게 하냐면 모둠 이끄미가 있어서 그 모둠 이끄미가 토론을 이끌어 주실.